안녕하세요, 햄찍입니다.
안녕하세요, 아이러브 연디입니다.
안녕하세요, 아이러브 레몬입니다.
잠깐 햄찍님도 다시 한번.
말했거든!
나 다, 아, 다 안 했는데.
허허허.
메리 크리스마스.
아, 내가 야허허 여름 크리스마스.
그러면 제가 연두를 초대하겠습니다. 저희 집으로.
잠깐만 잠시만요. 와이파이가 좀. 네? 저 시충님 별로 안 했는데 제가 시충님 집 어, 이 편으로 했는데
들어와, 들어와. 초대했으니까 들어와, 들어와.
아, 나도 초대해줘.
너 없잖아.
할 거야. 그래서 다시 만들게.
넌
취소.
이거 안 해. 이거 하지 마.
취소.
안 돼.
진행이 심했어요.
아!
삼 편은 삼 편은 이 편은 저하고 일 편하고 이 편은 저하고 둘이서만 하고 저 혼자 있고 삼 편은 햄찍이야 햄찍님하고 레몬님하고 할 거예요.
씨발. 아, 귀 아파. 아, 씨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눈 구라. 아, 씨.
안경을 쓰니까 이상해.
아, 앙찌정 나 안경 쓰는 거 좋아해.
있잖아. 그거 뭐지? 그거 딸기 옷 말고 고양이 옷도 있던데.
어디 있었어?
옷 파는 데 있어.
진짜?
어.
아, 와이프 이거 잘 안 돼요.
맞아, 안 돼, 저기 잘.
되게 쳤어요.
이쪽 방 말고 안방이 더 잘 터져. 가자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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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디?
안.
보이셔.
왜 니들은 맨날 침대에 올라오니?
햄찍님 저 햄찍님 같이 해요.
영차! 네가 와.
찌정.
아물.
흥, 갈게요.
껐어.
아, 제가 갈까요? 아, 제가 초대해드릴게요.
오, 호. 귀찮.
레온님도 초대해드릴게요.
이게
예.
안 된대.
네,
예, 선생님. 레몬.
아휴.
응, 햄찍, 어, 미안.
아, 너 때문에 엉덩이 아프다고.
오호호호호호.
어허허허. <laughs> 시충님.
오이.
어, 세 명까지는 초대할 수 있어?
어, 세 명까지.
시충이, 시충이, <laughs> 시충이도 초대하고요.
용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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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다시 다운로드 받고 있어.
음흠. 나중에 갈 거야.
아하!
아, 조용히 해.
오. <laughs> 연주하고 똑같이 이렇게 못생겼다.
어디 있었어, 그거?
내가 찾아줄게.
저 사 편까지 할까?
그러시 주인지. 난 상관없다. 와, 나 같은 체리 옷. <laughs> 여기 있네.
자고
어디?
여기
싶대잖아.
아.
양옷도 있고.
에.
지금 렉이 좀 걸려가지고.
죄송합니다. 렉 좀 걸려.
여기 고양이 옷 있잖아.
진짜 한번 더.
이거 입어보라고? 어떤 거 입어볼까?
이거. 우와, 귀엽다.
고양이 옷이 아니네. 리본이었네.
안 입어.
리본이어도 고양이 옷 같아.
야, 나 계정 찾았어, 이 계정. 그 밴드 아바타.
사봐 이거.
같이 그 계정 없는 거, 그.
나 안 돼. 나 지금 그거 해야 돼.
토끼 옷도 있어. 이거 이거 내 거야.
나 이걸로 할 거야. 아, 맞아. 미안해, 미안. 이거 뭐야?
옷.
이거. 나 이걸로 할 거야.
안 돼.
아잉!
이거
아, 가만히 있어, 발 좀.
그냥 이거 사.
나 이걸로 할래.
그래.
내 돈 다 상, 상영하고.
상형.
사냥? 성형?
응. 쌍술, 쌍, 쌍술 해야 돼, 나.
그거
쌍술 모은 다음에.
엄청 많거든요. 죄송하지만.
나 이걸, 어, 왜.
그거 그거 오십만 원 벌어야 돼.
어, 괜찮아? 나 이거 하고, 음, 눈은 연두, 이거, 이거. 이걸로 하고, 눈썹은 이걸로 할 거야.
일단 옷, 옷 사. 일단 옷부터 사.
이건 이거. 으르! <laughs> 야.
응?
<laughs> 어머, 미안해. 이쁘다, 이거. 야, 진짜 이쁘다, 이거. 어, 이쁘다. 개인적이야, 이거 사지?
왜지? 난 왜 이렇게 웃기지?
저 왜 안 오세요?
님이 옷 안 샀잖아.
아, 나 사면 안 된다니까. 나 쌍술 할 거야.
나도 성형하려 했었는데 참고 이렇게 한 거란 말이야. 햄찌기 캐릭터 만들려고.
아, 들어와요.
안 가.
아, 꼭 사야 돼. 너 디, 디룩디룩 많다고.
디룩디룩? 이거 되팔기 있던데.
아, 프레디다.
근데 파는 법을 몰라. 야, 파는 법 알아, 레오나?
알지.
어떻게 팔아?
뭐, 뭘 팔아? 네. 그니까, 여, 여기서 뒤져봐야지 알지.
패션샵 가봐.
Face, no face.
하지마. 머리 아파.
벌써 샀어?
됐다.
가만히 있어봐. 나 집중 좀 해야 돼.
잠깐. 이거.
빵도 있네. 어? 어메.
없는데, 여기. 내 머리카락 좀 바꿀까? 맨날 이거잖아. 내 꼴린다. 아.
여기 아닌데? 패션샵에 들어가야 되는데.
미안해.
아니, 또 말고.
아, 맞아. 잘못했어.
몰라?
에잇. 드디어 연두가 머리를 바꿔보는 거야?
아, 네. 응, 드디어.
음.
나 머리, 머리 바꿀 거임?
나 계정 찾았어. 그 웃고 있는 거.
머리 뭘로 바꿀 거야?
이거?
응?
이거?
뭔가 좀 웃긴 듯.
오, 됐다.
글쎄, 별로.
나 그럼 이거 한,
어, 또 뿌가졌다. 르, 일, 이. 으쌰.
내 진짜 심하네, 이거?
아, 옛날엔 잘 다녔던데.
아, 맞아. 그러니까 너네지.
왜?
음, 잘 됐었잖아.
욕하지 마, 욕하지 마.
잘 됐, 잘했어. 아, 잘 됐잖아.
어.
왜 안 되지, 그러면.
몰라, 나도 갑자기 어느 순간.
짜증나. 왜 돌리고. 거짓말. 아이고. 어, 얘 돌려줘야 되는데.
<laughs>
야, 이거?
응?
어, 뭐냐?
오, 머리카락 이쁘다.
네 머리가 이쁘대잖아.
응. 나 머리카락 바꿀 거임?
응.
계속 이 머리카락이야. 근데 이렇게 볼 수가 없다?
응?
아.
내가, 내가 사고 싶은 거 있는데.
나 잘 안 살래. 나 진짜 심해. 내가 나중에 살게.
그래.
<laughs> 아, 아, 아. 찍을래?
어?
그 누구냐?
연두.
어.
나 안 돼.
왜?
나 집에 가다 바로 가라니까.
바로 학원 갈 거야?
그럼 지금 가게? 우리 집에 맛있는 거 가, 먹으면 안 돼, 우리 이제. 알아. 오빠한테 뒤지게 혼나. 알아.
찍, 찍.
우와! 사고 싶다.
내가 갖고 싶은 머리카락이 하나 있어. 레알 진심 갖고 싶어.
쌍수를 해야지.
쌍수리 아니라 성형 아닌가요?
쌍수를 할 수 있어.
죄송합니다. 아무,
지읒.
이응,
저 이제 삼 편만 찍을래요.
잉.
아, 짜증나.
애들아, 이 머리가 더 나, 이 머리가 더 나?
우와, 이쁘다. 나도 사야지. 나 이 머리 살 거야.
난 그럼 이 머리 사. 아, 야, 내 거, 내 머리 스타일 따라하지 마. 내가 먼저 찜했단 말이야.
어, 나도 사야지. 어떻게 들어갔어요?
어, 몰라요? <laughs>
아! 이 파티에 왜 애들이 안 오냐?
난 안 들어가줘서.
파티 끝낼 거야, 씨.
야, 이게 더 이뻐, 이게 더 이뻐.
이게 더 예뻐, 난.
그래?
응.
다른 머리도 한번 해볼까?
음, 나, 왕! 나 상징. 어떤 걸로 샀었어?
어! 어, 이거, 이거! 어!
우와. 야, 어떤 걸로 들어갔어?
연두하고 닮았다!
응? 어, 나 이거 살래!
<laughs> 그래, 너 이거 사. 이것도 있고, 이것도 있는데, 이,
나 이거 살래. 어떻게 들어갔어?
이거 여기 없는데.
지금 나갔어요.
어, 집 나가야 돼. <laughs> 연두 스타일.
음, 연두.
대신 이거 꽤 돈을 모아야 해.
연두 스타일도 이거 되겠다.
구백구십 원, 구백구십 원.
이것도 괜찮다. 나는 이게, 난 이게 낫다.
음, 나도 이게 더 이뻐.
아, 친구 왜 들어가요?
이 얘야, 얘, 얘.
아.
방문.
야. 나 지금 고를까? 야, 지금 나 많이 찍었다.
오호호.
너 이제 백 회 특집 해야 되겠다, 너.
뭐, 백 회?
응. 너 지금 영상이 백 대잖아, 이제부터.
그런가?
응!
응.
너 구십팔인가?
야, 이, 이, 이게 더
너 구십이야?
나 삼십일.
이쁘냐, 이게 더 이뻐. 야, 레몬님!
방송 잘 안 찍어.
이게, 이게 더 이뻐, 이게 더 이뻐.
어?
이게 더 이뻐, 이게 더 이뻐.
난 이거.
잠깐만.
나도 이거. 그럼 나는 이거 살게. 솔직히 나도 이게 더 이뻤어.
어, 좀 올라갈게. 나 지금 안 돼.
이건 햄찌기 스타일.
이거는
몰라. 연두 스타일 찾고 싶어? 여, 연두 스타일 여기 있어.
연두 스타일. 나 지금 안 돼. 지금.
이건 햄찌기 스타일.
자, 이제 방송을
사진은 못하지만 꾸며볼래 난.
청소해줄게. 어, 나 케이크 먹어야지.
그래 먹어. 일단 만약에 산다면 내가 사고 싶은 옷은
짱 비싸다.
<gasps> 여기 왜 이렇게 비싸냐? 일단 이거 리피 음, 못생겼다.
옷은 모아야 되겠다. 돈을 모아야 돼.
일단 만약에 산다면 난 이렇게, 신발은 이렇게.
나 이십 분까지 할까?
어?
냥냥냥냥냥냥냥냥냥.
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. 연두.
아! 이거 이거 어떤 이 사람이 스물아홉 살이야.
어. 어.
근데 애교했다. 이거 뭐 내가 이거 캡처했다.
야, 이거 꽤 이쁘지 않아?
와우, 나 이거 해야지. 끝. 난 끝났어.
그러면 햄찌기 마지막으로 이쁘게 꾸미고 빠이빠이 할게요.
바이바이.
야야야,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. 봐봐. 와, 이쁘다 이거 진짜.
내 누구게? <laughs> 여자친구 소원. 음. 네.
우맹 육초 욕이란다. 렉 졸라 걸려.
띠발.
족발.
냠냠.
맛있어.
후루룩 짭짭짭.
족발, 족발.
아.
우리 그거, 우리 그거, 그거, 너, 너 울공했지 않아, 너?
어, 이거! 뭐? 아니, 니.
너네들 했잖아.
그럼 햄찌기는 빠? 빠?
이.
예.